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안녕하세요 톰 여러분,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 네, 오늘은 와디즈 펀딩으로 reward를 받은 엑스박스 WINDOWS 10 겸용 조이스틱 컨트롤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퓨전 파워 A 컨트롤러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부터 살펴보고 안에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unboxing만 해보도록 할게요. 엑스박스 윈도우 10 겸용이고요. Fusion by PowerA 라고 되어 있네요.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보면 뭐가 튀어나와 있죠. 8핑거라고 해가지고 여기 4개에 또 누르는 탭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긴 탭인데 아래쪽 손가락으로도 여기 2개, 그리고 여기 2개, 이렇게 4개의 손가락으로 더 효과적으로 빨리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게 멀티적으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게임패드가 되겠습니다. 자, 앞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옆으로 넘겨보도록 할게요. 옆에는 박스가 살짝 찌그러졌는데, 자, 옆에 보면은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가방 같은 게 하나 들어있는 것 같고요. 여기 안에 게임패드가 들어있고, 그 아래쪽 손가락들 누를 수 있는 트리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custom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4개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이 연결 케이블이겠죠? 연결하는 유선이니까 연결 케이블이 이렇게 있고요. 자, 뒤쪽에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되게 멋있게 생겼죠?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탁탁탁 누르면은 이게 작동이 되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압도적인 질래야 질 수 없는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다, 장비빨 최고의 아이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광고를 했던 것 같은데, 네, 열어보도록 할게요. 긴 말 필요 없이. 네, 커팅을 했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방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짜잔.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뭔가가 또 설명서 같은 건지 아니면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가 들어있습니다. 안쪽 박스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퓨전 해가지고 굉장히 멋있게 그래피티 같은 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퓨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방은 케이스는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지퍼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짜잔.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겠죠? 네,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케이블이 일단 USB, 그리고 여기는 5핀, 충전 케이블이 맞는가 보네요. 연결 케이블인지 충전인지 어쨌든 자, 5핀으로 되어 있고요. 마이크로 5핀, 그리고 USB 되어 있어요. 유선이 맞을 것 같아요. 컴퓨터 같은데 넣어 연결해가지고 긴 거 보니까 네, 충전 케이블 아닌 것 같고 연결해서 쓰는 유선 케이블이고요. 오! 방금 보셨나요? 네, 여기에 이렇게 꽂혀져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위에 탭을 바꿀 수 있는 네, 그런 커스텀용 부품이 되겠고요. 요게 핵심인 건데요. 요게 핵심입니다. 요게 요 트리거가 핵심인데, 이거 고장난 거 아니겠죠 벌써부터? 네. 요게 핵심. 이렇게 해서 이제 딸깍딸깍 딸깍딸깍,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커스텀 할 수 있는 또 다른 이제 높이가 다르다고 해야 될까요? 네, 모양도 조금 다르고요. 높이도 조금 다르고, 네, 내 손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커스텀용 고요. 조이스틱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묵직합니다. 묵직해요. 일단 그립감 좋은데요. 그립감은 괜찮은 것 같고요. 눌리는 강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부드럽게 눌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일단 좋고, 이것도 따닥따닥. 네, 앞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LT, RT, 네, RB, LB, LB, RB, LT, RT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뭐 또 이렇게 조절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Open, close 돼 있잖아요. 이렇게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이 상태에서 네, 기타 기본 버튼들은 뭐 거의 동일할 테니까요. 뭐 메뉴 버튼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뭐 창, 이렇게 키감, 네, 사람들의 엄지 개높이나 이런 게 다르니까 그걸 커스텀 할 수 있는 요런 게 이제 주어진 거예요. 더 길고 약간 짧고 한, 그리고 둥근 형태 이런 것도 있어서 이걸 갈아 끼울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실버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요런 색상으로 바꿔 끼울 수가 있는 건 커스텀이 가능하고요. 뒤에는 뭐 이어폰 잭 같은 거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이어폰 그 단자가 있는 것 같고요. 한번 자, 열어보도록 할게요. 열어서 이제 얘를 결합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모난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넣어서 딸깍, 네, 하면 여기 버튼이 있어서 분리할 때는 이걸로 눌러서 이렇게 빼면 되는 거고요. 넣을 때는 넣고 딸깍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요 뭐랄까요? 중지 이렇게 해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중지와 약지, 네, 이렇게 해야 될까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손가락 다, 네, 여덟 손가락 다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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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근데 이게 잘 될까요? 일단 해봐야 알겠죠? 네, 해봐야 알 것 같고, 네, 일단은 모르겠어요. 네, 더 편리하긴 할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적응이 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겠죠. 네, 이것도 이제 저 요런 게임 패드는 또 정말 어릴 때 한번 이렇게 써보고 요즘에는 네, 거의 건드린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한테는 없는 거라서 구매를 해봤는데 한번 요걸로 철권을 해보든지 뭐 나루토를 해보든지 해가지고 한번 테스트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에는 뭐 설명서랑 가이드 같은 게 들어있겠죠. 키 매핑 하는 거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아, 스티커네요. 요거 설명서랑 요거 꾸밀 수 있는 요 스티커 퓨전, 네, 얘 꾸밀 수 있는 스티커인데 요거는 그냥 따로 붙이지는 않을, 그림은 굉장히 이쁜데 따로 붙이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 보면 가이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어로 되어 있네요. 한글 가이드는 없나요? 한글 가이드가 없나요? 한글 가이드는 없어요. 네, 영어로 되어 있어요. 키에 가는 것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아래쪽에 어떤 내용들 USB 파워 포트라든지 뭐 left right 뭐 이런 것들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커스텀 할 때 윗뚜껑 분리 후에 그 다음에 링 끼우고, 그죠? 버튼도 다 분리하고 링 끼우고 다시 버튼 뭐 넣는 식으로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밑에 것도 이런 식으로 해서 교체가 가능하다. 빼가지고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것 같네요. 손가락 길이에 맞춰가지고 커스텀 할 수 있고, 자, 설정하는 것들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설정하는 것들도 이런 식으로 뭐 나와 있는 것 같고, 눌림의 정도나 강도 같은 거, 네, 그런 거를 설정하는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버튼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T1, T2, T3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보면은 T1, T2, T3, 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얘는 T3로 돼 있고 얘도 T3로 돼 있고, 그래서 이거를 움직여주면 아래쪽인 것 같아요. 요거인 것 같아요. 빡빡하고 그리고 부드럽게 고강도를 나타내는 것 같아요. 네, 큰 차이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사용함에 따라서 사용하다가 불편하면 뭐 좀 더 부드럽게 좀 더 빡빡하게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디자인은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이쁘고, 네. 물론 성능이 이제 게임이 얼마나 잘 플레이 되는가 그게 중요하겠지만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거는 다음에 제가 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요런 걸 다뤄보는 게 제가 뭐 거의 뭐 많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정확한 평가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 기준에서 제가 사용해보고 뭐 괜찮다, 뭐 쓸만하다, 아니다, 뭐 너무 불편하다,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일단 외형적으로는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8핑거 8개 손가락으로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게임 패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네, 요 커스텀 하는 건 제가 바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커스텀은 여기 보면 홈이 있거든요. 홈을 여기 잡고 하면 쏙 빠지게 되어 있어요. 쏙. 네, 이렇게 간단히 굉장히 쉽게, 네, 빠지게 되어 있고요. 요 같은 경우에는 그냥 톡 빼가지고 끼워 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톡 빼가지고 원하는 거 잡아서 이렇게 다시, 네, 요 홈에 맞춰서 속 집어넣어 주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커스텀이 가능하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위로 밀면 빠지게 되어 있거든요. 벽에 대고 밀어서 빼면 빠집니다. 이렇게 이것도 밑에서 벽에 살짝 대고 밀면 톡 빠지게 되어 있어요. 약 두 번 정도 밀어서 네, 이렇게 빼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전 초록색으로 한번 끼워 보도록 할게요. 초록색으로 홈에 맞춰서 끼워 넣기만 하면 됩니다. 딸깍 들어갔고요. 이것도 홈에 맞춰서 딸깍. 네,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냥 결합만 톡 하면은 끝! 굉장히 간단하죠. 실버가 그냥 통일감 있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일단은 녹색을 저는 좋아하니까 초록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차피 커스텀을 한 거니까 이렇게 하도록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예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